성조르성 전망대로 가다 보니까 여기 아주 전망이 좋은 곳이 있네요. 보니까 아주 바다 경관이 한눈에 보이네요. 여기. 오유. 아주 보니까 바다에는 유람선이 떠 있고 여기도 전망이 괜찮네요. 젊은 사람들은 여기서 이렇게 킥보드를 타고 있네요. 성조르성에 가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오르막을 올라가고 있네요. This way 성조르 Castle? 오케이, thank you. 줄 서 있네요. 터치? 티켓을 샀는데 시니어가 할인을 되는데 제가 여권을 안 갖고 와가지고 할인을 못 받았습니다. 할인 8.5유로. 입장료가 10유로인데요. 성조르성에 올라왔는데요. 여기 보니까 전망이 아주 탁 트였네요. 리스본 앞바다가 한눈에 보이네요. 이쪽에서도 전망이 이렇습니다. 이 조르주성은 5세기에 로마인들이 구축했고 9세기경에 이슬람교도인들이 축성했다고 그러는데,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니까 나무들로 이렇게 가려가지고 전망은 좋지 않네요. 여기 내려오다 보니까 공작새인가요? 아이고, 여기 새끼도 있네요. 아주 새끼가 아주 귀엽네요. <laughs> 이쪽에도 보니까 이렇게 대포들이 서쪽을 향해서 있네요. 이쪽에는 이렇게 조그만 분수가 있고요. 이쪽에 들어오니까 저 성벽으로 올라가는 요 계단이 있네요. 여기 성벽을 따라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이쪽 더 높은 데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 여기 올라오니까 그래도 전망이 낫네요. 저 앞에 보이는 성당이 리스본 대성당 같습니다. 보니까. 이쪽은 보니까 이렇게 성벽에 이렇게 아마 적을 감시하기 위한 곳인가 본데 아주 전망이 좋네요. 성벽을 한 바퀴 돌았네요. 이곳이 마뉴엘 1세에 지어진 벨렌탑인데요. 저쪽에서는 바이올린 연주 소리가 들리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벨렌탑이 지금은 이렇게 물 위에 나와 있지만 처음 지어졌을 때는 이 물속에 잠겨 있다고 그럽니다. 1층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1층은 19세기 초까지만 해도 정치범 수용소로 사용됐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처음 지어졌을 때 여기까지 물이 들어왔다 빠지곤 했는데 그래서 자연적으로 물고문이 됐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서 아주 바다를 조망하기 좋게 되어 있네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휴, 2층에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많네요. 여기 보니까 항해의 안전을 수호하는 마리아상이 있네요. 여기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들어오거나 나가는 선박을 감시하기 좋게 만들었네요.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공간을 만들었네요. 3층으로 올라왔는데요. 3층 테라스에서 바라본 바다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이 앞에 엄청나게 줄을 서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왕의 방이네요. 왕의 방.
2층에서 이렇게 보니까요, 저쪽에 4.25 다리가 보이고요. 그 오른쪽에 거대한 예수상이 서 있네요. 그리고 요 왼쪽으로는 이렇게 관광객들이 많이 보이네요. 거대한 돛을 단 범선 카라벨 모양을 하고 있는 발견기념비 앞에 와 있는데요. 이 발견기념비는 바스코다가마가 항해를 떠난 자리에 세워졌습니다. 보니까 여기 보니까 지구본 모양의 모형도 보이고요. 그리고 이 기념비에 보니까 많은 인물들이 조각되어 있는데 포르투갈 탐험가 33인이 조각되어 있다고 합니다. 여기 뱃머리 맨 앞에 있는 분이 포르투갈 항해 시대를 연 엔리케 왕자이고요. 그 뒤에 무릎을 꿇고 칼을 쥐고 있는 분이 아폰수 5세라고 합니다. 광장 안에 여기 보니까 세계 지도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쪽에 우리나라도 보이네요. 지금은 유럽이 작은 나라지만 그 당시에는 강국이었네요. 지금 발견탑 전망대에 올라와 있는데요. 발견기념비 전망대에서 이렇게 조망해 보면은 이 앞에 4.25 다리가 있고요. 그리고 저 오른쪽에 거대한 예수상이 있고요. 그리고 이 왼쪽으로는 리스본 시내가 보입니다. 이 앞에는 제로나무스 수도원이 보이고요. 그리고 이쪽 다구스강에는 요트들이 떠 있네요. 이렇게 한 바퀴 조망해 봤습니다.
코메루시우 광장에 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호세 1세 왕의 동상이 있네요. 호세 1세 왕은 포르투갈 대지진 이후에 폐허가 된 포르투갈을 재정비하고 개혁을 추진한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메루시우 광장 앞에는 이렇게 다구스강이 펼쳐져 있는데요. 강가에는 유람선들이 보이고요. 저 멀리 4.25다리도 보이고요. 거대한 예수상도 보이네요. 타임아웃 마켓에 왔는데요. 어이구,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여기 보니까 이쪽에서 주문을 해가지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자리를 잡아서 먹게 돼 있는 거군요. 아, 복잡한데 여기는 좀 괜찮네요. 여기 보니까 일식이 있는데, 뭐가 좋아. 한번 주문해 보겠습니다. Excuse me. I want to order the 무라마키 selection. 아, 결제를 미리 해야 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오케이. Excuse me. 오케이. Press.
I'll help you, no worries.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아, 요것을 주는데 주문 순서를 기다려야 보내요, 보니까.
여기 우선 자리부터 잡아놔야 되겠네요. 넘버가 적어져 있네요. 주문 순서를 기다려야 보네요. 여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격은 그렇게 착하지가 않네요, 보니까. 아, 벨이 울리네요, 여기서. 음식이 나왔나 봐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오래간만에 마음에 드는 음식을 먹어보게 됐네요. 그동안 음식이 맞지 않아가지고 엄청 내 위가 고생했는데. 여기는 보니까 우리나라 푸드코너처럼 되어 있는데 항상 손님이 끊기지 않고 이렇게 붐비네요, 보니까. 여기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사진 찍기에 이렇게 보니까 이쪽에 타임아웃 마켓을 선전하는 여러 가지 포스터들이 붙어 있네요. 리스본 벼룩시장에 와 있는데요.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쪽은 보니까 옛날 그림들이 있네요. 여기는 보니까 동전, 옛날 숟가락, 수도꼭지, 부채, 각종 옛날 물건들이 다 있네요. 이쪽은 여러 가지 공구들이 있네요.
It's steel. When you go to the water,
이쪽은 각종 보석 종류가 있네요. 이것은 보니까 이건 저울인데요. 이쪽은 저울이 기능을 하는데 이쪽은 뭐 칼로리를 잰다고 그러는데 뭐 어떻게 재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를 못하니까 인터넷 찾아보라고 그러네요. <laughs> 이것은 영사기 모양이네요. Excuse me, this one silver? No? Steel? 아, 은같이 보여가지고 물어보니까 스틸이라고 그러네요. 이쪽은 보니까 타일에 그림을 그린 아줄레지들이 전시되어 있네요. 이쪽은 각종 다양한 물건들이 있네요. 보니까 낡은 부채며 제 등이 특이하네요. 벼룩시장을 이렇게 둘러보니까 우리나라 황학동 시장 같은 곳이네요.
Almofadas com tintas de cores, colcha de chita com barra de flores, e à cabeceira tem um santo alumiado.